To. So So the same, yeah, she does not know but everything she got, she got from her. You got time, and you know what to figure out. Mm. stay you regret it all too much just wait I will find you someday somebody 청원구청 안면 e 회전입니다 이어서 where does it be? Yes, how to be colored, pink of t h m 와횡덕대기구가차됩니다 지 말하면 돼아 녹음 중입니까? <웃음> 음. <웃음> 그냥 잘 지내나 싶어가지고 뭐해 담배 펴? 담배 <laughs> 필라고 음. 첫번야 어? 오늘 처음 웃었다 <laughs> 대박 혼자 있으니까 안 웃네 아, 우울증 걸릴것 같은 말해 어, 그럼 오게. 가지 마. 우리 집에 그 쿨픽스 그거 똑딱이 있다, 얘가. 딱이 뭔지 아나? 그 이제 디지털 카메라 이렇게 해 가지고 그한 손에 쥐게 딱돼 있는. 어, 아, 어. 아, 아, 아. 그건 집에 있어. 그거 그거 쓰면 되잖아. 그 닮습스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진짜로? 그 쿨픽스 그 중고로 팔면 10만 원이던데. 그걸 중고로 팔고 그냥 액션캠을 살까? 그걸 팔고 내 카메라를 사라. 어 <laughs> 새끼 재고 떨이 ㅈㄴ 나나네 찬아 나 넘어가지 않아 니네 속셈에 아 내꺼 좀 사줘 <laughs> 아니 왜내 주식은 반막 났냐고 씨발. <laughs> 아 스트레스야 야 어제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냐 어제 그냥 전체적으로 다 떨어졌대 한 주에 얼마가 그러니까 떨어졌는데 15달러 샀거든 응 근데 지금 8달러야 <laughs> 반토막이네. <laughs> 많이 떨어졌네. 이 VR 시장에서 이 야동이 존나 흥행하면은 사람들이 VR을 존나 사지 않을까. 나중에 그그 뭐야 그드라이반 안에 들어가면 전부 다 야동밖에 없다 카는데 VR 사실한 보고 아 진짜로? 음 응. 좋긴 좋나 보네. you see